있고.
왼쪽은 갈아놨어. 연막으로 왼쪽 못 나오게 해놨어.
오른쪽 좀 가려봐. 가자.
왼쪽 나왔다. 왼쪽 나온 기절. 왼쪽 나온 기절. 나온 거 기절.
야, 오른쪽도 나온다.
왼쪽.
오른쪽 창고.
오른쪽. 오른쪽도 기절. 우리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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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 왼쪽 오른쪽 오른쪽.
들어가 들어가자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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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오른쪽 둘 기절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하나, 둘,
세 명, 세 명, 세 명,
아련 데뷔 좀 하자.
셋, 네 명, 네 명.
네 명.
방송.
데뷔를 왜 킬레기로 해?
조용 조용. 까풀. 여기까지.
와, 그걸 못 잡아?
아,
그렇지.
식생샷 조져버렸다. 어떤데? 하나도 안 보인다.
미안. 저걸 못 잡을 줄 나도 몰랐다.
난 아예 안 보였다. 근데 잡았다. 야, 지금 뭐하노?
지금 외포로 있다잉.
역시 선수 길이만 걸겠습니다. 저는. 역시 형님, 역시 형님.
여기서 저기 살리러 간. 지금 못 재고 있네. 나 구상 좀 못 해줄래 이거.
잡을 사돈 브리핑 경진들에서 하셔야 됩니다. 이제
외포 외포질 있다. 외포로. 그리고 아마 지금 삼 번 핑이 둘일 거야. 상호가 기절시킨 거 살리려면. 간다.
얘 어디 있어?
뒤에 잡았어.
잡았네.
잡았네.
그럼 저기
바로 조무 뛴다.
네.
삼 번, 삼 번에 둘일 거야.
들어가시고.
헬로 세냐.
여기 둘이다.
점프해서 뛴다 일단.
정확히는 몰라. 둘이, 둘일 수도 있, 하나인지 몰라.
윗발.
그 집 하나야. 그 집 하나야.
대신인데.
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 계단, 이 층 계단, 이 층 계단.
근데 이거 상호 기절시킨 거
오른쪽에
이거
못 잡았잖아.
너, 너 올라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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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최소 둘이야 여기는.
올라와서 왼쪽 하나 왼쪽.
들어간다?
폭, 폭.
한 대 때려놨다.
가자, 가자.
들어간다?
왼쪽 가, 쭉 가, 쭉 가.
못 때렸어.
하나씩 하고. 계단 내려오는 거 볼게. 계단 내려오는 거 볼게.
하나 내렸을 거야.
살린다. 상호 좀만 더 가봐.
계단 내려오는 거 보는 중.
좀만
씨.
학교.
좀만 더 와봐. 먹어라.
피 괜찮아 이거.
가자. 삼 층부터 갈게.
도핑제만 있으면.
네, 바꿔서 합니다.
따라와줘. 아, 왼쪽으로 갈게.
간다 이주영. 어. 나 오른쪽 본다.
그래서 알아서 하시고.
여기 없다. 옆방 가자.
여기 육 배 있다. 형 간다. 점프한다.
아, 이 층에 있나 본데?
예.
일 층까지 클리어 해볼래? 여기 오른쪽 해보자.
헤르츠 차이도 잘 모르겠네. 모르겠어요.
무조건 살린 거거든 이거?
살린 거 맞아. 그 닉네임 맞아. 그 상호가 처음에 기절시킨 거.
아, 그러면 내가 내가 잡은 건가 그걸?
저거 살리고 뒷문 가다가 네가 잡은 거 아니야? 그러다 걔가 짠 거고?
음. 정혁씨 나,
아파트 와, 그럼 아파트
하나 있을.
나와주세요.
와.
정혁씨.
아파트 아파트 와 그냥 무시하고.
저, 정혁씨.
아, 학교 가자. 학교
아, 예, 예.
아, 아, 아.
학교 가자. 학교로 가. 저건데 내가 들은 거 다시야? 하지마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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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쏜다.
우리 쪽 도로로 온다. 우리 쪽 도로. 오른쪽으로 온다. 아닌가? 빡 붙였다.
저 태운다, 태운다. 핑 찍는데 태운다, 핑.
죽여 죽여 죽여.
쏜다, 쏜다.
어, 쏴 쏴 쏴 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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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차고 삼 번, 삼 번, 삼 번 뛴다.
두 대.
삼 번. 삼 번 수중차고.
내렸어, 내렸어, 내렸어.
어, 삼 번 확인.
수중차고 하면 뛴다.
나 뒤에 말 없어.
사 번에 둘. 아, 수중성 확인.
수류탄 잡아봐. 그 정렬 잡아봐. 나무 뒤에 있다.
그 슈라우드 옷이야, 슈라우드. 나 기억자에서 이제 도착.
어, 나무 나무 쪽 뒤에 있어. 나 사 번 사 번 보러 간다.
나도 사 번 쪽 보러 갈게.
필요 없는 거잖아요. 혼자 해야 돼.
담벼락 뒤에 있는 거야?
아니, 그 연막 펴진 쪽에 있었어. 집 뒤에. 노란색 이 층 집 뒤에 있었어.
자, 아직도 뛸라 그런다. 아니다, 다시 로족으로 뛴다.
아니, 오른쪽으로 간다.
오른쪽?
그 희주 희주 이쪽으로 갔다. 이쪽으로 갔을게.
확인했다.
그 어디 핑 좀 찍어줄래?
로족 쪽으로 one hit.
나 일단 꿀집까지 왔어.
지금 이 핑 바위 쪽에 또 뛴다.
일 번? 뭐 핑 계속 찍어줘.
지금 핑 일 번.
계속 수정해줘봐.
나 지금 스생 가려서 안 돼.
얘 안 보여 어딘지. 아 여기가 여기가 갔다. 분홍옷 분홍옷 삼 번 삼 번. 더 북쪽으로 가는 모션이야.
하나 더 있어. 재준이 형.
아 집 집 뒤에 있다. 안테나 집 뒤에.
확인 확인.
집 뒤에 여기 파란 삼 번 삼 번.
내 앞에?
누구 본 거 같은데 삼 번 핑 딱 안테나 뒤에. 그거 머리 안 돼. 그 머리 안 돼. 저기 그 한 명 있다. 머리 한 대야.
기절 기절 기절. 하나 더 있는 어딘지 몰라.
야, 나 일 번 못 잡겠어.
토끼 옷이야 토끼 옷.
도쿄 봐. 도쿄 기절이야. 이거 잡아봐. 나 일 번, 일 번 잡으러 갈게. 일 번 둘 다 여기서 둘 다.
그 바위. 스크스 쏘는 바위 두 대 맞춰놨어.
그리고 차고에 하나. 바로 붙자 이거.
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일식집. 나 죽을 수도 있어.
중포 대기 중.
와 큰일 날 뻔했다.
나이스.
트위치에서 스트림을 고려하시겠습니까? No.
와 여기서 계속 있네.
I'm only Africa 티비. 오케이?
차 소리 겹친 거 아니야, 방금?
응 아니야? 비행기야?
아, 비행기야 비행기야.
응 아니야? 비행기야?
응 비행기야 응 비행기야.
응 아니야? 비행기야? 기점 내려 바보야? 기점 내려 바보야?
어 겹치는 거 같은데?
어, 이거 왜 맞아?
<laughs> 내가 쐈으니까 맞지 씨발.
너가 쐈으니까 맞지?
너 내가 보기엔 내가 보기엔 진짜 잠재적 사이코야 너 진짜로.
와 진짜 이게 왜 맞냐? 아니 네가 쐈으니까 맞.
어? 너 잠재적 사이코라고 상호야.
응, 안 쐈어. 야, 근데 진짜 앞에서 쐈는데 왜 맞냐?
그건 너 그거잖아.
진짜 너무하다 진짜.
오른쪽 누르면서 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.
거짓말 치네 또.
자 섭해 상호야.
멀리다가 견착해놓고 쐈어.
어 야 돌산.
오른쪽에 사운드 난다.
돌산.
일단 이들 올리면 죽을 듯.
중보 야야 깜짝이야.
뭐, 야, 근장함, 근장 없어?
어우.
죽이자며. 아까 죽이자며.
<laughs> 차 소리 듣고 내려올 거다잉. 왼, 왼쪽 위에 볼게. 이거 우봉이다 이건.
아,
아 바로 앞에 됐다.
차 타고 있다, 중보.
삼 번 삼 번. 야 가까운 데 하나 더 있어. 먼 거 있는데 바로 앞, 바로 앞 구덩이에 하나 본 거 같아.
뭔가 두이대.
야, 나 뒤에서 맞았어. 기가 막히게.
하는 중.
바로 앞에 하나 있을 거다. 잠깐만.
지금 뚱이
삼 판 사람이 삼 판,
너 왼쪽 왼쪽
빼꼼빼꼼 한다.
이 번 조심해, 이 번.
왼쪽. 그래 찍어보자 이거 왼쪽. 아 나 나 멀리 두, 멀리 둘이다.
그거 뚜간데, 뚜간데, 뚜간데.
왼쪽으로
뚜간데
가고 있는.
푸시 갈게.
맞춰놨대.
오케이.
아, 오른쪽 희준 혼자다.
아 가까운 거 먼 걸로 착각했나 보다.
좀 기다려, 좀 기다려, 좀 기다려.
가까운 데 없어. 나 멀리 폭 갈게.
하나 기절.
어디 기절인데?
핑징대 하나 더. 핑징대 기절이야.
이제 오른쪽으로
사 번.
사 번. 사 번에 하나 기절인데 하나 더
푸시 갈게.
왼쪽 푸시 간다.
있어. 폭포
에, 그,
아 그래.
조금 더 멀리.
저기, 저희 여러분, 그, 그 삼 번, 일 번님은 그 부탁인데 자기 할 말 하지 말고 끌어주세요,
오른쪽 있다. 그 바로 앞 기절이고.
기절.
끌어주세요. 밑에 사람. 좀 끌어줘요, 끌어줘요, 여러분.
나
더 앞에 있어.
새끼들.
정면 줄 테니까 따라와줘.
더 넘어 있어.
아, 나 이쪽으로 갈게, 나는.
바로 앞 사운드. 이 밑에 붙어있다. 아 이거 기절 기절kill인데 이거.
확실해?
어. 도망갔나봐. 저걸 수도 있어. 왼쪽 밑에도 안 보여.
도망갔다.
왼쪽 밑에도 안 보인다.
도망갔어요. 오케이, 몇 찍었어?
밖에 일단 찍었어. 그 오른쪽 밑에야 바로.
오케이, 먹었어. 그 이제 왼쪽
차 소리 왼쪽에 유령님 쪽
왼쪽 차 소리 겹친다.
왼쪽이지?
일 번.
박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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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는다. 박아 죽여버린다.
세웠다 이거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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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웠다. 맞다. 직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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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연막 피고 싸워. 제 쪽 간다.
오케이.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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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, 기절, 기절. 차 어디 있어? 차 어디 있어?
나한테, 나한테, 나한테 있어.
차가! 오른쪽 차고, 오른쪽 차고, 쳐봐. 오른쪽, 아, 씨발, 이거 누워버렸네.
오우.
내 밖에 찍었나, 혹시?
몰라, 뺏겼을걸?
그거 바로 뺏겼을걸?
정확히 모르겠어.
그 오른쪽 차고 피, 차는 기절이야, 삼 번.
아야, 뺏어줄게.
내가 활 토끼 찍었어? 나이스. 삼 번에 있고, 중앙선으로 있어. 이거 이 번으로 가서 포탑 박을 테니까 차로 박아봐. 오른쪽 차고. 창고. 이거, 이, 이거 이 번으로 갈 거야, 이 번으로. 삼 번 안 가다니까?
아, 삼 번에 폭 까놓을게.
난 못 사준다 제대로.
간다! 괜찮아, 못 사줘도 돼. 너 이거 어차피 오면 안 되겠다.
지 창고 사이에 나온 거 아니었어, 방금?
너 오면 안 되겠다. 너 오면 안 되겠다.
어.
이 번 창고 맞은 그 맞은편
왼쪽으로 간다.
바로 들어, 바로 들어간다. 간다, 간다, 간다.
있었다 일 번.
야, 뽀뽀뽀뽀뽀뽀뽀, 뒤로 빼, 뒤로 빼.
들어가, 아, 폭, 폭, 폭.
야, 이거, 이거, 이거 폭 깔아놓고 오른쪽으로 가자. 이거 창고 입구 가려볼래? 오른쪽 입구?
병원에다가
오른쪽 입구 가려봐. 오른쪽 입구.
왼쪽은 갈아놨어. 연막으로 왼쪽 못 나오게 해놨어.
오른쪽 입구 가려봐. 가자.
왼쪽 나왔다. 왼쪽 나온 기절.
야야야 여기.
왼쪽 나온 기절. 자, 나온 거 기절 왼쪽.
야 오른쪽도 나온다 오른쪽 창고.
오른쪽, 오른쪽도 기절.
오케이.
왼쪽 오른쪽 기절이야. 왼쪽 봐줄래?
봐줄게, 봐줄게, 봐줄게. 사플 좀.
우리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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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 왼쪽 오른쪽 오른쪽.
들어가, 들어가자. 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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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오른쪽 둘 기절. 왼쪽 나올 거야 이거. 왼쪽 봐줘 이제.
왼쪽 아니야. 내가 봐주고, 봐주고 있어. 이거 완전 북쪽 창고야.
이거 이번 쪽
완전 뒤 붙었다, 붙었다 이걸로.
연막 좀 펴줄게. 이거 살리러 갈 수도 삼 번. 너한테 붙어줄게.
이거 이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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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안 가, 아직 이번인 것 같아.
어, 너한테 붙어줄게 표야. 왼쪽 붙었어 나.
어?
나 붙었어.
간다 왼쪽으로.
일단.
어, 가도 돼.
뛰어봐, 뛰어봐, 간다.
나 왼쪽만 본다.
이제 건너가려 연막 핀다. 오른쪽 건너가려 연막 핀다.
왼쪽만 보는 중.
창고 안에 있어. 들어간다 바로 오른쪽 칠게나.
쭉 들어가, 쭉 들어가. 아.
나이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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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어허.
나이스, 나이스.
어허 어허.
아,
아프지, 이 자식들아.
하고 박정령.
왜요?
처음부터 왜 그래? 너 팔 분도 네가 다 먹고 칠탄도 다 먹고, 어?
뚝배기도 없이, 어?
지금 제가 언제?
음.
예.
섰다 그래 주황사. 두 명 이상이야, 두 명 이상.
중앙, 중앙선 쪽 잡으러 가야겠는데. 너가 오른쪽에 찍어줄 준비할래?
내 머리 머리 내 머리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발소리.
확인했다. 나 왼쪽으로 갔어.
한번 좀 확인.
오른쪽 하면 안 된다.
삼 번에 하나 있고 내 머리 하나 있고.
나 왼쪽으로 왔어. 맵상 서쪽 끝으로 왔어.
쏘면 쏴줘.
좀.
내가 먼저 해줄게.
내 어떻게 잘.
퍽이 기절, 퍽이 기절.
끝났다 끝났다
와, 얘 여기 보고
나이스.
끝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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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
있어. 레전드.
다시.
존나.
나 two stack인가 혹시? 나 너도 기억이 있나?
아니, 넌 없어.
아, 나 one stack이구나. One stack, one stack.
네.
혹시 노래 아는 사람 있나? 없네.
두 탭밖에 모름.
하하하.
아, 미 존나 약하다 진짜.
에...
<laughs>
너가 머리를 쏴, 정냐 그러면.
형 머리 싸버릴 순 없잖아.
꿀집 둘이다, 꿀집 둘. 지금 삼 번이랑 한 번에 하나 더 들어갔어. 다 나와야 된다.
너 말고. 반색
예, 꿀집 다시 탔다.
그거 제일 남쪽 걸어왔다.
차 타고 너네 붙일라나?
좀 짜져 있어라. 뒤지기 전에.
야, 꿀집이 너네한테 붙인 거 조심해.
아, 꿀집 뛴다. 꿀집 뛰어 나온다.
제 쪽으로?
어, 병원 쪽으로 뛰어 나갈라 한다.
뛰어도 뛰어도 말하는데?
말아서 다시 다시 여기 들어갔다. 삼 번. 삼 번 담벼락.
아! 도냐 같이 봐줘야 돼.
쟤 무조건 뛸 거야. 뛸 때 쏜다 나.
같이 봐줘야 돼.
포탑 박아놨다.
어.
기절 기절. 쟤 기절. 스커스 기절.
어.
그리고 지금 삼 번. 다시 탔다. 몇 명인지 몰라 지금.
하나 둘 둘 둘.
둘.
야, 오른쪽 오른쪽으로 나간다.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.
화약전도 연막 치고 나온다잉.
이 번으로 나간다. 오른쪽으로 나간다.
확인했어.
골치 봐줘야 돼.
러프한테 맞는다. 하나 기절해. 끝난 거 아니야?
나 좀 못 쉬겠다.
그리고 지금 여기 러프 삼 번. 삼 번 핑 담벼락. 해우소 뒤 삼 번.
일 번 각 조심해라.
야 피어 너 바로 앞에 있다 거기. 그 집안에도 있다. 집안에도 있어. 이 층 집.
야, 끄까 끄까 끄까. 형도 끄까. 아, 보고 있어? 봐봐. 쳐다붙는데?
일 번에 하나 보고 있어 내가. 근데 나 연막 쳐져서 안 보여 이거.
하나 기절.
일 번 각 조심해.
나 볼게 나도.
아, 필, 필. 내 머리, 내 쪽 머리. 폭 간다. 제발 나 죽이지 마. 세우조 필, 내 쪽에서 필.
얘는 끝났어.
봐줘, 봐줘. 내 쪽에서 필. 봐줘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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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 뒤에 사람 아니지?
보곤 있어. 나 붙일게 그냥 차로.
이. 아, 이쪽 아니야?
네 감사합니다. 나 붙인다.
이쪽 아니야? 이쪽 아니야?
야야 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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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붙었다 상호야. 여기 삼 번.
창고뒤 확인.
어 저거 혼자 보고 나 저기로 간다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왼쪽 입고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죽었다.
죽었어. 야, 개새끼야! 개새끼야, 어디가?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상호 도와주러 갑니다. 전.
개새끼야, 어디가?
전 상호 도와주러 가요.
아, 빨리 끝내야지 그러면.
창고 안에 들어와 있다 상호야.
잡았어.
나이스.
야, 나 살려줘 빨리 살려줘.
뭐야?
박정남 개새끼야 빨리.
하나 어딨어?
지아, 나, 나 하나 어딘지 몰라.
형 남, 남쪽에 있을 것 같은데?
그러게 남쪽에 있을 듯.
뭐야, 나 튕겼다.
저 구라야.
나 알고 있어 그런 거.
<laughs> 저 개구라. 아 뛴다 뛴다. 여기 삼 번 삼 번 삼 번. 송전 뒤 송전탄 뒤.
확인. 머리 한 대. 송전 뒤에 있다.
야 오른쪽으로 푸시감. 왼쪽만 봐줘 그냥 계속.
확인.
귀엽네.
아!
나이스, 나이스.
한 대가 안 맞네.
어이 꿀집 친구들, 결국 승자는 나라고.
아, 맞다.